안녕하세요. 차트 레버런스입니다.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까지 어떻게 카운팅을 진행하고 있는지와 첫 알트코인 차트 분석으로 XRP 차트 분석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번 영상에서 삼중조합의 마지막 조정 파동으로 예상되는 삼각수렴의 A파동이 여기서 끝난 것 같다고 전달드렸었고, 해당 A파동의 마지막 파동은 무제한 삼각수렴으로 마무리되며 긴 내부 파동의 팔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분출 후 반등까지 분석을 했습니다. 분출 파동이 플랫의 첫 번째 파동이라면 처음에 이 반등이 B파동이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A파를 피보나치로 쟀을 때 외부적 비율 일 점 이삼육에 미치지 않는 걸 보고 B파가 바로 전부 되돌려지지 않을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불규칙 플랫이 나오려면 B파가 일 점 이삼육까지는 도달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서 영 점 칠팔육 되돌림이 나타난 것을 보고 플랫의 B파는 삼각수렴으로 형성이 되며 불규칙이 아닌 일반 플랫이 나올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삼각수렴 B파동의 첫 번째 조정파동이 완성되고 작은 X파동 이후에 두 번째 조정파동이 형성되며 B파동 전체가 이중조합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로 제 채널에서 처음 분석하는 알트코인인 엑스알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암호화폐 책을 구한 이유가 가치 투자를 진지하게 고려하기 위해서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중 하나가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금융 메시지 전송을 위한 국제 표준 규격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와 호환되도록 설계된 리플 결제 시스템, 그리고 미국 연방준비은행이 운영하는 대금 결제 시스템에 해당 규격이 금년 칠월 십사일에 적용된다는 소식에 처음 제 관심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엑스알피의 펀더멘털에 관심 가지기 이전부터 XRP 차트를 분석해 본 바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최소 가격대에서 어디까지 장기 물량을 확보해 볼 만하다 생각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천사백 일 동안 삼각수렴 이전에 보이는 조정 패턴을 이중조합으로 구성된 A 또는 W 파동으로 보고 있고, 현재 무제한 삼각수렴으로 보이는 조정이 끝나고 분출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각수렴 이전 파동이 A라면 B, W라면 X로서 삼각수렴이 형성되었을 텐데, 삼각수렴 형성 기간에 이십 퍼센트 더 지나지 않은 지점에서 수렴하는 추세선이 만났기 때문에 무제한 삼각수렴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무제한 삼각형의 돌파는 가장 긴 내부 파동 길이만큼 형성되는 것까지 제한 삼각형과 비슷하지만 일시적인 반작용 후 더 큰 패턴의 목표치에 부합하는 수준까지 진행되므로 무제한 삼각수렴 이전 파동 길이를 삼각수렴 돌파 시작점에서 쟀을 때 최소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어느 수준까지 도달하겠다는 확실한 결론은 내리기 어렵지만 엑스알피를 천천히 알아보가 보면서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개인적인 판단을 내렸습니다. 분석 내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